코로나십구 재확산세가 급증하게 되면서 어, 사람들이 감기약 사재기에 어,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가 백신도 있고 치료제도 있지만은 부작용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이 굉장히 높죠. 실제로 저는 백신을 한 차례도 맞지 않았거든요. 사실 어, 임상을 정말 제대로 하지 않고 나왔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 부작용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백신을 맞거나 치료제를 맞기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기존에 일단 감기약을 어, 사면서 좀 버텨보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어, 일반약 매출액 탑 백 중에서 뭐 제가 상위 이십 개 정도를 뽑아봤는데, 뭐 아시겠지만은 타이레놀, 그리고 뭐 판피린, 네, 판콜 이런 식으로 종합감기약이 계속 어, 상위에 고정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기약 관련된 테마주들이 여기 또 테마, 코로나 테마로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점들, 어, 테마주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우리나라 뭐 제약 업종들이 많기 때문에 고려제약, 녹십자, 어, 대원제약, 대웅제약, 동아소시올딩스, 동화약품, 네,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름을 알고 있는 어, 기업들, 그리고 차트가 좀 예쁜 기업들 같은 경우 제가 차트도 같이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령, 네, 삼일제약, 어, 그리고 뭐 알피바이오, 일동제약, 종근당, 유한양행, 아까 말씀드렸던 위에 타이레놀이 일 등이기 때문에 이 타이레놀을 판매하는 얀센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유한양행도 충분히 수혜주가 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감기약 관련된 이런 어, 테마주들은 아마 코로나가 확산되거나 또 겨울철 앞두고 본격적으로 매출액이 늘어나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탄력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대, 대장주로는 대원제약이랑 이 동화약품 정도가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신고점 구간이지만은 가장 강한 테마가 타이레놀이기 때문에 타이레놀에 대한 수급이 또 들어온다거나 갑자기 타이레놀이 갑자기 품절됐다, 이런 뉴스가 또 헤드라인에 걸리게 된다면은 유한양행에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